일제강제동원 시민모임 황행자 이사님으로부터 연대 발언 듣겠습니다.
우와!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직 역사 교사로 그리고 현재는 일제강제동원 시민모임, 남도역사연구원 등에서 역사 정의를 실현하는데 작은 힘이나마 보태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에서 올라온 공자, 맹자, 행자, 황행자 인사드립니다.
우와! 행자, 행자, 행자!
저는 요새 잠을 잘 못 잡니다. 더위 때문이냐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쌍열이 때문입니다. 쌍열이.
현 정부와 그 아류들의 행태가 갈수록 가관이라 속이 부글부글 끓어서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지난주 일주일 전입니다. 광복절 시작되는 그 시각에 공영방송에서 울려 퍼진 일본 국가 기미가요 다 아시죠?
예, 미쳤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미쳤어. 말이 안 됩니다.
국민의 방송 KBS가 언제 일본의 방송이 돼버렸습니까?
맞습니다. 일본의 방송입니다.
또 최근에 아까도 나왔습니다마는 정부의 역사 관련 공공기관 그리고 위원회의 주요 요직에 모두 뉴라이트 인사들로 채워졌습니다.
시청료 내면 안 돼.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어처구니 없는 것은 독립기념관장의 발언입니다.
독립기념관 관장.
너무나 뻔한 친일 행적이 분명한 사람들을 친일파로 매도된 인사라고 표현하면서 그들을 다시 복권하는데 앞장서겠다는 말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됩니다.
공공기관을 장악한 이들은 일본군 위안부, 근로정신대, 그리고 강제징용, 이러한 모든 일제의 강제동원을 부정합니다.
맞습니다.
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부정하고 우리 독립운동가의 역사를 왜곡하고 부인하고 부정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들은 일본의 국익을 염려합니다.
허허, 참네.
기가 막히게도 그것이 대한민국의 국익을 위하는 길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개소리입니다.
이들은 일본의 군함도 하시마에서 사도광산에서 강제 노동에 시달리다가 뼈만 앙상한 채로 돌아온 그 피해자들의 증언을 무시합니다.
헤헤. 헤헤.
강제 동원 현장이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이 등재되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합니다.
이상합니다, 이상해, 그놈은.
이들은 김학순 할머니를 비롯한 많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증언을 깡그리 무시합니다.
헤헤.
1993년 일본 정부는 아시아 각국의 피해자 여성들의 증언 그리고 국제 여론에 밀려서 일본군이 위안부 그 시설 만들거나 관리하고 유지했다는 거, 그리고 강요에 의한 모집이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담화를 발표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베 이후에 일본 정부는 이것을 180도 부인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대한민국 현 정부와 뉴라이트 인사들이 이와 똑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의 돈줄이, 돈이 또 상당히 사람을 좌우하니까 이들의 돈줄이 일본의 우익이다라고 하는 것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죠.
맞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이들의 국적이 대한민국 일진데 어떻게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느냐.
대한민국 아닙니다.
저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이해가 가십니까?
이해 안 간다.
하도 기가 막혀서 저는 이 사람들이 일본의 극우 귀신들한테 쓰인 것이 아닐까? 라는 참 나름 기가 막힌 생각을 해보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귀신이 씌었습니다. 귀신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와 일제 강제동원 노동자에 대한 정부의 대응 태도를 보면은 참으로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화가 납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화가. 예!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대한민국 정부가 맞습니까?
아닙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이 부분 모두 공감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맞습니다.
공감하신다면, 뜻이 같으시다면 크게 환호하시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
와!
예, 우리가 우리 정부뿐 아니라, 일본 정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까지 또는 같은 대한민국 사람들까지 함께 질타를 해야 된다는 것이 참으로 속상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한탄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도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제2의 독립운동을 한다는 심정으로 힘을 모아봅시다.
맞습니다. 싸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인권, 평화, 그리고 역사 정의를 무너뜨리는 저런 세력, 많은 뉴라이트 세력, 이들과 싸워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 갑시다.
좋습니다. 우와, 좋아. 그날까지. 와!
네, 이 여세를 몰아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예술. 오, 좋습니다.
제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하면 여러분은 함께를 외쳐주시는데요. 함께, 함께, 함께라고 크레센도 아시죠?
참. 좋습니다. 예!
점점 강하게 그리고 기운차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점점 강하게 좋습니다.
자, 주먹 불끈 쥐시고 준비되셨습니까?
예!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
함께, 함께, 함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사님 고맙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고 다음 연대 발언 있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구호 좋습니다.
친일매국, 굴욕왜국, 윤석열 정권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